오늘 본문을 봅시다. 출애굽기 32장의 7절 이하의 내용은 지난주에 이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 아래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저지른 이 불순종과 큰 범죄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노하신 그 내용을 보시면 7절에 있는 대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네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네 백성이 부패하였다 그럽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유일한 하나님으로 모시는 일에 실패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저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지위를 놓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저들을 모세 보고 네 백성이라 그러고 자기 백성이라 그러지 않으며 네가 구원한 백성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구원한 백성이 아니라는 뜻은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 지금 신약 시대를 사는 성도로서 종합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죄와 사망으로부터의 구원이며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그러나 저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뜨리자 이 구원은 그냥 정치적인, 사회적인 구원에 불과하지 영적인 구원이 되지 못해서 모세 보고 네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이라, 이런 설명으로 격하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자 이제 모세가 이제 하나님 앞에 말하자면 이 문제에 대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기도라고 하기엔 상당히 담대하고 거의 반박의 수준에 이르도록 아주 그 담력을 가지고 그 백성 편을 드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전체 분위기를 보자면 지난주에 이어서 이런 믿음의 공동체가 그 믿음에 실패했을 때 누가 책임을 질 것이냐라는 차원에서 우리는 모세가 책임지는 모습을 봅니다. 근데 그것은 사실은 모세가 책임을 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그가 불러낸 하나님의 백성 사이에 세워진 종은 하나님과 신앙 공동체를 중재하기 위해 서 있습니다. 그 화목을 위해서, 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서 있는데 그것은 백성들이 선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세운다는 뜻은 하나님이 그 책임을 지신다는 뜻이라 이렇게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모세가 이 중재를 나서지만 모세가 하는 것이 아니고 모세의 일종의 경외심을 갖고 한 표현이지만 일종의 반박 속에 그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하나님이 책임지셔야 됩니다 라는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첫째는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불러내실 때 이 백성만 구원하자는 게 아니고 세상의 모든 인류를 구원하자고 이스라엘 백성을 제사장 국가로 세운 것 아닙니까? 그러면 제사장 국가로 세운 이 백성이 실패한다면 세계를 향한 세상 모든 민족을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뜻은 어떻게 성립됩니까? 라는 것이 첫 번째 말하자면 반박이고, 두 번째 반박은 13절에 있는 것 같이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주를 가리켜 그들에게 맹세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일을 작정하시고 이루시는 모든 근거가 당신의 은혜로우심과 자비하심과 신실하심에 있습니다. 이 백성의 잘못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중단하실 수도 없고 하나님 되심을 변경시킬 수 없습니다. 이 모세의 뭐라 그래야 됩니까? 반박이라 그러면 좀 너무 심하고, 하여튼 이 답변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14절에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이런 결론을 도출해냅니다. 사실 구약 성경에서 제일 중요한 사건이 무엇이냐 그러면 아브라함을 부르신 사건이 가장 중요한 사건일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신 이 어찌 보면 변심하시고 변덕을 부리신 이 사건이 그와 버금가는 중요한 사건으로 이해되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하심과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논할 때 종종 그것을 기계적으로 이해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증언하는 바는 하나님은 후회도 하시고 또 이렇게 뜻을 돌이키기도 하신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성경에서 얼마든지 만날 수 있는데, 이러한 사실들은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을 인도해 가시는 신앙의 과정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형편과 반응과 수준에 따라 융통성을 가진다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건 융통성 치고는 좀 너무 심한 우리의 기대와 좀 다른 하나님의 그런 작전의 변경, 계획의 변경 같은 것으로 오해될 수 있습니다. 이건 그런 뜻이 아니고 여기에서의 하나님의 양보는 사랑과 관계된 것이고 그의 약속을 이루시기 위한 진실하심과 관계되는 것입니다. 이 뜻을 이해하기 위해서 열왕기상 3장에 찾아가 봅시다. 구약성경 15페이지입니다. 열왕기상 3장 16절입니다. 우선 이 내용의 배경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솔로몬이 왕이 될 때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 무엇을 원하는가라고 물었습니다. 솔로몬이 지혜를 구했고, 그래서 이제 솔로몬이 지혜를 얻어서 그 얼마나 깊은 지혜를 갖고 있는가가 모든 국민들에게 알려진 대표적인 사건을 여기 기록하고 있습니다. 때에 창기 두 계집이 왕에게 와서 그 앞에 서며 한 계집은 말하되 내 주여 나와 이 계집이 한 집에서 사는데 내가 저와 함께 집에 있으며 아이를 낳았더니 나의 해산한 지 3일에 이 계집도 해산하고 우리가 함께 있었고 우리 둘 외에는 집에 다른 사람이 없었나이다. 그런데 밤에 저 계집이 그 아들 위에 누움으로 그 아들이 죽으니 저가 밤중에 일어나서 계집 중 나의 잠든 사이에 내 아들을 내 곁에서 가져다가 자기의 품에 누이고 자기의 죽은 아들을 내 품에 뉘었나이다. 미명에 내가 내 아들을 젖 먹이려고 일어나 본즉 죽었기로 내가 아침에 자세히 보니 내가 낳은 아들이 아니더이다 하매 다른 계집은 이르되 아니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네 아들이라 하고 이 계집은 이르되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며 왕 앞에서 그와 같이 쟁론하는지라. 왕이 가로되 이는 말하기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네 아들이라 하고 저는 말하기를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는도다 하고 또 가로되 칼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칼을 왕의 앞으로 가져온지라. 왕이 이르되 산 아들을 둘에 나눠 반은 이에게 주고 반은 저에게 주라. 그 산 아들의 어미 되는 계집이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어 가로되 청컨대 내 주여 산 아들을 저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한 계집은 말하기를 내 것도 되게 말고 네 것도 되게 말고 나누게 하라 하는지라. 왕이 대답하여 가로되 산 아들을 저 계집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 저가 그 어미니라 하매 온 이스라엘이 왕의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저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사건 내용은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생모 쪽에서는 애를 반으로 나눌 수는 없는 것입니다. 자기가 기르지 못할지언정 죽이게는 할 수 없으니까 양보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부모의 심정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우선 살려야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시는, 또 우리를 인도하시는 가장 중요한 대원칙이 뭐냐? 우리를 일단 살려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를 뭘 만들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양보하시는 것을 뜻을 돌이키셨다, 마음을 바꿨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지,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 노릇하고 우리에게 진실한 분으로서의 자신의 본질을, 속성을 바꿨다는 뜻은 결단코 아닙니다. 근데 이 문제는 보다 깊이 우리에게 어떤 이해를 주는 내용이냐 하면, 서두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솔로몬이 왕이 될 때 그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이 그에게 뭐든지 요구하라 했을 때 솔로몬이 지혜를 요구했다고 했습니다. 이 지혜를 요구했다는 게 무슨 뜻이냐 하면 정치적, 사회적, 경제적, 교육적 이런 차원의 지혜가 아니고 훨씬 영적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신정국가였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입니다. 왕은 하나님의 통치를 실현시키는 종으로서 세움을 받았지 일반 왕국의 왕같이 자기가 국가의 주인으로서 그 위에 앉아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여러분이 열왕기상을 읽어보시면 솔로몬이 이 요구를 할 때 뭐라고 앞에 덧붙이냐 하면 종은 어린아이라 백성 앞에 출입할 줄을 모르니 지혜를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구가 이어집니다. 그가 어린아이라고 자신을 낮추고 백성 앞에 출입하는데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를 실현시켜야 할 종으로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구현하는 데 필요한 영적 실력을 요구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그에게 지혜를 주셨고 그 지혜가 무엇인지 어떤 것인지가 대표적으로 나타난 사건이 이것입니다. 그것은 뭐였다고요? 생모가 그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이었다고요. 이것은 하나님의 통치를 구현해야 되는 종으로서 가져야 할 하나님 마음에 대한 이해요, 동참하고 소유해야 할 하나님의 뜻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으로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며 우리를 어떻게 대하시는가 하는 가장 굵은 그 내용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를 길러보시면 다 경험해 보신 것이겠지만 여러분이 아무리 자녀를 위하여 열심을 내고 모든 노력을 기울인다고 해서 자식이 마음에 들게 하루하루 이렇게 바뀌고 자라나고 그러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많이 속을 썩어야 됩니까? 얼마나 많이 말하자면 칭찬보다 더 많은 한숨과 꾸중을 해야 됩니까? 그건 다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나오는 것입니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사실은 제일 나쁩니다. 부모는 에이, 자기도 이제 다 컸는데 지 인생 지가 알아서 살겠지. 이건 안 됩니다. 이건 부모가 자신의 책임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물론 오죽하면 그 말을 했겠나 싶긴 하지만 그래도 부모와 자식은 다른 것입니다. 부모는 포기하지 못하며 할 수도 없습니다.
그 포기하지 못하기 때문에 뭐가 나오느냐 하면 오늘을 참아서 하루도 욕심을 이루기 위한 날을 연장하는 것이 그 뜻을 돌이키는 거죠. 이번에만은 10등 안에 들게 하고 싶었는데 26등이다 이거예요. 이번에 10등 안에 못 들면 죽인다 라고 작정을 하고 분명히 경고를 했건만 26등이다. 그 어떡할 겁니까? 타협을 해서 손가락 하나만 자르고 만다. 이런 부모는 없습니다. 좋다. 한 번 더 기회를 준다. 다음에는 10등 안에 들어야 된다. 그래서 다시 노력하고 다시 또 나가서 맛있는 거 사주고 이번에 10등 안에 들면 네가 해달라는 건 다 해준다. 엄마 꼭 약속했어. 그 다음에 들면 뭐 지구를 사달라는 이딴 소리 하는 그 철부지를 부모가 달래고 참고 용서하고, 왜요? 포기하지 않아서 꾸중도 하고 울기도 하고 한숨도 지으면서 기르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바꾸시며 그 뜻을 돌이키신다는 표현이 가지는 엄청난 우리의 하나님으로서의 하나님 되심을 포기하지 않고 중단하지 않고 이루어내시고야만은 우리의 하나님에 대한 성경의 설명입니다. 이러한 일들은 시편 90편에 모세로 인하여 훨씬 자세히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시편 90편 868페이지 구약성경 시편 90편에 기록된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에는 그래서 이 사건들을 통하여 이 사건들의 가장 중심에 서 있었던 그리고 중재자의 자리에 있었던 모세를 통하여 기독교 신앙의 요체가 무엇인가를 증언케 하는 신앙상의 도움을 주는 결론을 우리에게 낳았습니다. 90편 제가 보겠습니다. 주여, 주는 대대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 경점 같을 뿐임이니이다. 주께서 저희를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저희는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벤 바 되어 마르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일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를 두려워하여야 할 대로 주의 진노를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하소서. 이 전반부의 내용은 전부 무엇에 관한 것이냐면 인간의 못남에 관한 고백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여 내고 하나님의 그 부르심과 약속을 성취하기 위하여 이스라엘의 지도자 노릇을 했던 모세가 그의 40년 세월 동안 그가 책임지고 인도하여 내고 앞장섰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깨우친 것이죠. 인간의 못남. 우선 인생은 짧습니다. 짧다는 것은, 시간적으로 짧다는 것은 그것이 아무리 값지더라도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 어린 시절에 그 뭡니까? 그 클로바 꽃을 가지고 이렇게 풀 반지를 만들어 차면 그 몇 시간 만에 시들어 버려서 그게 안 시들고 영원 무궁히 가면 그것도 값이 꽤 나갈 거예요. 그죠? 그러나 금방 시들어 버리니까 값이 없죠. 그래서 우리가 값없는 것을 얘기할 때 하루살이를 그 비유에 등장시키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